아, 물 떠오려고 했는데 잘 기억해보니까 집에 밥이랑 물이 없어요. 물 좀 긁어올게요. 물 좀.
선장님 나간 틈에 투척.
가셨나?
물이 얼마 없다. 살짝 끓여놓은 거를 좀 가져왔는데
헐레벌떡 없으실 때 해버리기.
있는데요. <laughs> 전 미식가 같은 느낌이라고요. 제가 막무새여가지고 제가 그래도 망했네 망했네 망게임이네 이렇게 얘기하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이제 소신 있는 망무새여서 좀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laughs> 오버쿠크드 2. 봐, 손익을 따져봅시다. 자, 오버쿡드가 만약에 2만원이요. 오버쿡드 2가 2만원이요. <laughs> 내가 그걸 사서 이제 영상을 찍어서 만약에 유튜브에 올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제가 그 영상으로 2만원 벌 수 있을까요? 아니다 이 말이야. <laughs> 손익 붕괴. <laughs> 너무 현실적이라고요? 이 사람들이 현실을 모르는구만. 여러분들이 발을 담고 있는 건 현실입니다. 머릿속으로는 꿈을 꾸되 현실을 살아야죠. 그죠? <laughs> 손익 붕괴점. 그죠? 그냥 이제 말이나 그렇게 해본 거고. <laughs> 자본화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뭐랄까 그거죠. 재밌게 즐길 수 있을지가 의문이다 같은 그런 현상이 좀 많아서, 그래서 저는 이제 게임을 잘 안 사죠. 제가 많이 생각해보는 편이에요. 사기 전에. 저 눈 좋죠. 저 눈이 옛날에 1.5, 1.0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1.5, 1.0이 몽골인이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옛날에 잰 거라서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1.2, 1.0으로 떨어졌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아 나는 눈이 좋아 라고 생각했을 때 1.5, 1.5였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재보니까 1.0, 1.2인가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그게 몇 년 전이냐면 여러분들 진짜 최소 8년 전. 지금은 아닙니다. 솔직히 지금 재보고 싶긴 해요. 왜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방송을 하면서 모니터를 이제 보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저는 집 방에 불을 꺼놔요. 불을 꺼놓고 깜깜한 상태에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사람들 막 눈 나빠진다, 눈 나빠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재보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제 강하게 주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거 다 구라예요. 반년간 밤중에 방불 끄고 어두운 방에서 컴퓨터를 한 결과 왼쪽 1.1, 오른쪽 1.1이 왼쪽 0.5, 오른쪽 0.3이 됐다고요. 저는 적어도 5년간 밤중에 불을 끄고 거의 12시간에서 5시간을 방송을 했는데 아직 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를 얼마나 가까이 보느냐 뭐 이런 거를 좀 따져봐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사실 핸드폰 하는 게 가장 눈 나빠지기 가장 좋아요. 핸드폰 하는 게. 저도 핸드폰 보고 핸드폰 한 30분 보다가요, 이제 핸드폰 떼잖아요. 그러면은 시야가 너무 흐려져가지고 한 개도 안 보여요. 이게 눈이 그 거리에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 안 보여요. 자고 일어나야 그나마 정상돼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모니터를 보는 각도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할 거예요. 각도나 거리 뭐 이런 거, 이런 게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좀 장시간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사람들이 공부하면은 눈 나빠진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 공통점 보면 다 알죠. 책, 핸드폰 뭐 이런 거 다 가까이서 보는 거잖아요. <laughs> 책. <laughs> I'm the Korean. <laughs> 근데 장문복 씨 아주 성공했잖아. <laughs> 절대 문복해. 라섹? 라섹이 뭐지? 요즘 라섹, 라식 이런 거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안경을 쓴 사람이 많이 줄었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각막을 깎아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약간 이런 느낌이던데? 마치 렌즈 깎는 느낌? 볼륨이 너무 높아서 렌즈를 좀 깎는 느낌? 이렇게 렌즈를 얇게 만드는? 그래서 상이 제대로 맺히게 하는 이런 느낌이라고 하던데요. 그 눈에다 마취할 거 아니에요. 눈 알맹이에다가 그 주사 찔러 넣을 거 아니야. 에이! <laughs> 그 옛날에 그 허준이나 이런 거 볼 때 이제 그 침 놓는 장면 있잖아요. 그 침을 이렇게 놓는데 그 이렇게 살이 푹 들어가는 그 장면을 보고 에. <laughs> 나 그거 못 보겠던데. <laughs> 아, 주사 안 하고 안약 넣듯이 한다고요? 아, 절대 바늘 안 써요. <laughs> 아, 그렇겠지. 그렇겠지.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렇게 야만적으로 안 하겠지. 그죠? 그치. 이게 무슨 서전 시뮬레이터도 아니고. 그치? 눈이 시려워서 힘들어요. 눈이 시려운 이유는 약간 그런 건가요? 이제 원래 각막이 있던 데는 이제 어느 정도 풍파를 맞아가지고 애가 굳은 살이 배겼는데, 이제 깎아낸 애는 뭐랄까 새내기라서 아직 풍파라는 걸 맛보지 못해서 약간 그런 느낌인가? 딸기잼이 눈부셔서 선글라스 쓰고 빵 먹었다고요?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아, 그거는 또 이제 빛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상이 너무 잘 맺히니까 시신경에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구나. 약간 그거네. 그죠? 이게 이제 이게 눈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상이 원래 이게 좀 두꺼워가지고 상이 이렇게 제대로 안 맺혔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래서 약간 데미지가 이렇게 분산되고 있었는데 이제는 여기 1.4가 돼버리니까, 그죠? 그래서 아픈 거야. <laughs> 빛이 시각, 저기 뭐야, 시감각을 때려서 너무 눈부신 거지. 전문 용어로 1.4 당했다고 하죠. 아, 여러분들 그 도수 없는 안경 있잖아요. 도수 없는 거. 조금이라도 근데 그 굴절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눈에 뭔가 굴절이 있는 뭔가를 투시해서 세상을 보는 건요, 시력에 굉장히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선글라스도 비슷한 맥락으로 안 좋아지지 않을까 같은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눈으로 봐야지 뭔가를 투과해서 보면은 이게 제대로 안 맺힐 거 아니에요? 상이. 그러니까 굴절이 조금이라도 생긴다 이거죠. 빛에 대한 굴절이. 그러니까 알 없는 안경, 아니 그 선글라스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 아니 근데 선글라스가 알 없는 <laughs> 선글라스면 그게 선글라스예요? <laughs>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지. 홍철 없는 홍철팀. 빛 안 막아지는 선글라스. 스카이성인가 하늘캐슬인가 뭐시기? 그건 뭐예요 그거는? 아, 그게 드라마예요? 학구열을 풍자한 드라마라고요? 넷플릭스에 있어요? 넷플릭스 주식을 사놨어야 됐는데. <laughs> 아니 비디오 대여점이 그렇게 변했을 줄 누가 알았겠어. 아, 저는 무슨 뭐 영화인 줄 알았네. 그러고 보니까 오늘 강진님이 그거 보다가 밥을 먹고 방송을 키셨다고 했는데, 뭔가 저는 스카이캐슬이라길래 뭔가 무슨 헐리우드급 뭔가 블록버스터 영화 같은 건가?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와, 하늘성이잖아. 스카이캐슬. 뚜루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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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 뚜루룬 뚜루, 약간 이런 느낌일 줄 알았지. 근데 아니었나 보네. <laughs> 스러웠다. 그래서 영화인데, 아니 한 영화면은 뭐 길어봐야 뭐 2시간 30분 정도 할 텐데 그걸 보고 점심을 먹은 다음에 방송을 켰는데 5시라고? 점심을 5시간을? <laughs> 이 공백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드라마였구나. <laughs> 도깨비 시청률 넘어서니 말 다 했어요? 도깨비는 시청률 얼마나 나왔어요? 20%? 그럼 그걸 넘은 시청률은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스카이가 22%예요? 대단한데? 그러면 그 드라마가 하고 있을 때 아무 집이나 5군데를 쳐들어가면은 한 곳은 그걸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그러니까 5집 중에 막 이렇게 쾅쾅쾅 쾅쾅쾅 두들겨가지고 스카이캐슬 어떻게 됐어요? 그러면 5집 중에 하나는 결과를 알려준다 이거잖아요. 시청률 그 정도면 대단하지. 오늘 저기 저쪽에서 그 다른 쪽 편집자 그쪽 팀에서 연락이 왔어요. 게임 하시죠? 아, 편집하고 있는데. <laughs> 아, 뭐 그럼 조금만 하죠 뭐. <laughs> 8시. 아씨, 망했네. <laughs> 은근히 아는 분들이 많아졌냐고요? 그렇다기보다는 뭐랄까 약간 되게 신기한 인연인데, 그 강진님이랑 같이 일을 한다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이렇게 뭔가 그 연이 있는 분이 저를 알고 있었어요. 제가 사이퍼즈랑 킬플 할 때부터. 그래서 그거를 보고 계신, 그거를 알고 계셔서 되게 뭐랄까, 예, 참, 맨 처음에 만났을 때 되게 친근하게 말을 걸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들었고, 뭐 어쨌든 뭐죠, 아니 저기 편집, 거기 쪽 편집자분들 말고 뭔가 영상 편집이랑 뭔가 그런 비슷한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강진님 쪽 영상 편집자분들은 아니고, 아 근데 뭐 어쨌든 뭐 같이 게임을 하긴 했지만 <laughs> 뭔가 그가 뭐 있어요? 뭔가 어쨌든 그런 뭔가. <laughs> 강진 얼굴도 이렇게 잊은 거라고요? 아, 내적 친밀감이 빠방한 상태에서 처음 만났다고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나는 그 자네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봐왔기 때문에 나는 되게 말 걸기 편했다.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맨 처음에 그분 봤을 때, 야, 강지야, 너가 이 사람을 어떻게 알아? <laughs> 이런 느낌이었다니까요. 옛날 폰 튼튼해서 던져도 안 부셔진다던데 진짜 안 부셔지냐고요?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옛날에는 가전제품이 승부 볼 수 있었던 게 튼튼함, 이 스펙이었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 기술적의 발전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물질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게 스펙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딱딱한 게 그냥 최고였습니다. 딱딱한 게 스펙이었죠. 근데 요새는 일부러 말랑말랑하게 만든다는 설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요. 뭐 어쨌든 옛날 게 좀 더 튼튼하긴 합니다. 둔기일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공포의 쿵쿵따 거기서 벌칙이 그거였잖아요. 핸드폰 저기 안테나로 딱밤 때리는 거. 제가 그때 안테나를 보고 든 생각은 굉장히 그 꽹과리 두들기는 봉처럼 생겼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 안테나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3단봉 마냥 요 끝부분이 항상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이걸 보고 굉장히 아, 그 꽹과리 치는 그거 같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맞으면은 굉장히 아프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뭐랄까 타격점이 좁잖아요. <laughs> 그 뭔지 아시죠? 그 충격량은 속도 뭐 어떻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왜 약간 뭔지 알죠? <laughs> 그거 그 공식. 속도 표면적분의 속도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기 질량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그래서 안테나가 탄력도 좋아가지고.